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 박프로예요. 오늘 여러분들 어, 소리 한번 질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미쳤죠. 박프로가 돌았어요. 완전 돌았어. 왜 그러느냐? 와, 이거는 아시죠 여러분들? 말이 필요 없어요. 제주반도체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린 지 얼마나 되었다고 이만 원 이상까지 한 큐에 달성을 했습니다. 대박이죠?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저보고 미친놈이다, 어, 돈 벌 수 있는 종목이면 니 혼자 해라, 엠병이다, 어, 이렇게 우리 안티 여러분들 열심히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그 안티 여러분들 댓글을 지우기 시작하셨어요. <laughs> 제가 그 댓글들 올려서 여러분들 이제 웃자고, 함께 웃자고 뭔가 좀 쪼크를 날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지워버리셨어. 어, 왜 지워요? 지우면 안 돼요. 지우면 안 되셔. 다음부터는 지우지 마세요. 우리 함께 웃고 살아야죠. 안티는 사랑입니다. 안티는 관심이죠. 제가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배 아프게 해드린 거고, 안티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제 영상이 정말 정확했다는 거고, 괜히 까고 싶어지는 거죠. 이쁜 꽃은 꺾어버리고 싶잖아요. 그런 얘기가 있죠. 제가 너무 정확하니까 꺾어버리고 싶은 그런 생각. 안티 여러분들은 사랑합니다. 제가 사랑한다는 말 웬만해서 안 하는데 사랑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티가 많다는 건 제가 어, 요즘에 핫하다는 거죠. 여튼 제주반도체 박프로의 시그니처 섹터 온디바이스AI 그리고 씨엑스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대장주죠. 제주. 이건 이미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씨엑스엘 네오셈이죠. 얘는 단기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전부 다 박프로가 말한 대로 날라갔습니다. 주가가 내려가도 정말 기가 막히게 박프로의 시그니처 라인에서 반등을 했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샀다면, 신규 매수를 했다면 제주반도체 이만 원 이상의 목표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바로 어제 영상이죠. 제주반도체 주포 분석 백 퍼센트 적중. 제가 어제 영상 초입에 제주반, 제주, 죄송해요. 제주반도체 관련, 어, 내용을 언급하면서 손바닥, 이게 내 손바닥이죠. 씨엑스엘이었나요? 어, 아무튼 제주반도체 주포가 저를 싫어해요. 씨엑스엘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이 안에서 씨엑스엘 관련주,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주포, 주포가 뭐예요? 이 관련주 핸들링하는 애들이에요. 세력이라고도 하죠. 올렸다 내렸다 쥐락펴락. 주가는 신도 모른다는 말, 유명한 말이죠. 그만큼 주가 예측이 어려워요. 그 신도 모르는 주가를 박프로가 라인을 하나 잡으면 기가 막히게 여기서 반등을 해요. 여기서 사면 돼. 그리고 라인을 하나 잡으면 기가 막히게 여기서 꺾여요. 여기서 팔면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제주반도체 팔천 원대부터 얼마? 얼마죠? 이만 천 원 이상. 대박이죠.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고, 네오셈도 마찬가지예요. 주포가 저를 싫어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박프로가 주포가 아닐까. 왜냐면 주포가 차트에 그림을 그리는데 아, 기가 막히게 그 그림을 박프로가 때려 맞추고 있어요. 정말 싫어할 것 같아요. 박프로 때문에 개미가 막 올라타잖아요. 쇠가 빠지게 주포가 돈을 써가지고 개미들이 막 수익을 챙겨. <laughs> 어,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돈을 막 쓰고 있는데 엄한 놈들이 그 수익을 챙겨가. 이 영상을 우리 제주반도체, 네오셈, 주포, 세력 형님들이 매우 싫어합니다. 팩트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 이제는 아셔야 돼요. 구독 버튼 이제 누르세요. 뭐 언제까지 간을 볼 거예요? 눌러요. 이제 누르셔야지. 그 다음에 알림 설정. 알림 설정 해놓으셨다면은 어제 제가 제주반도체 그리고 씨엑스엘, 네오셈 이 관련 영상 어제 올려드렸어요. 이거 어제 여러분들 알림 설정돼 있어서 영상 올라간 거 확인을 하셨더라면 오늘 엄청나게 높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그 팩트 영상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대응 방법, 제주반도체 그리고 네오셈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영상을 지금부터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셔야 되고요. 음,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왜 움직였는지, 오늘도 하락을 했어요. 어제 나스닥이 이놈의 진짜 나스닥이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죠. 연일 이틀, 연 이틀 동안 나스닥이 하락을 했고, 역시나 우리 시장 바로 다음날 아침에 바톤을 우리가 이어받죠. 다이빙했어요. 나스닥이 여기서 끝나면 아침에 우리는 여기서 시작이에요. 쉽게 모든 종목들이 아침 동시호가부터 밑으로 하락을 해서 시작을 해요. 하지만 하지만 박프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정말 화끈하게 공개해드린 온디바이스AI 플러스 CXL관련주 박프로 시그니처 섹터는 오늘 그냥 야, 코스닥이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는데 야, 날라갔어요. 말이 필요 없어. 그래서 왜 갔느냐? 네이버에 온디바이스AI 검색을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대략적인 타이틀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자, 세계 첫 에이아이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어떤 모습으로 나올까? 갤럭시 S, 어, 에이아이 온다 십칠 일 미국서 갤럭시 에스 이십사 공개. 이게 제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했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쉽게 이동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에이아이, 여러분들 손안에 자비스가 있는 거예요. 아이언맨 자비스 아시죠? 그 영화 보시면서 아, 나도 저런 인공지능 친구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말만 하면 다 알려주잖아요.
그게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탑재가 된다는 거예요. 이 이슈를 가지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날아간 거예요. 더불어서 씨엑스엘도 마찬가지고 패키지로 묶어서 설명드릴게요. 다 비슷한 놈들이니까 에이치비엠도 마찬가지고. 아시겠죠? 지금 온 시장이 온디바이스AI 검색하게 되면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 이야기밖에 안 나와요. 더불어서 에이아이 팩트죠. 박프로가 말씀드렸어요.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들은 언제까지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느냐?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이 인간을 지배할 때까지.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다는 거죠. 이런 얘기는 일단 넘어가고 제주반도체로 따로 검색을 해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어, 제주반도체 씨이에스 이공이사 수혜 기대감, 온디바이스AI 시대 활짝 슈퍼사이클 진입 반도체주 어, 엄청나게 날라간다. 어, 이런 내용들이에요. 씨이에스 관련주, 씨이에스가 뭐냐? 그냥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근데 씨이에스 관련주 제가 삼 일 전인가 전체적으로 패키지로 영상을 하나 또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박프로가 영상으로 다 알려드렸습니다. 재미삼아 봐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제주반도체와 네오셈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까? 그에 앞서서 팩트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첫 번째는 제주반도체 주포를 백 퍼센트 분석해서 가지고 놀고 있는 박프로. <laughs> 다음 목표가 이만 원이죠. 그냥 쉽게. 이 영상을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십 시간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영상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아마 저 엄청 사랑하실걸요? 왜냐하면 제가 말하는 대로 진짜 다 이루어졌으니까. 안 그래요? 파는 게 제일 어렵지 않으세요? 사는 건 냅다 사면 돼요. 근데 파는 거 잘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주식 매도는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의 경지. <laughs> 저 같은 귀신 새끼들이 잘 파는 거죠. 그걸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알려드리고 있다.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어요? 지금이라도 눌러야 돼요. 그래야 이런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 종목 여러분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알림 설정 필수죠. 언제 어떤 식으로 영상이 올라갈지 몰라요. 알림 설정을 해두셔야 이 영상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바로 다음날 대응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이제 주가의 영역대가 또다시 바뀌었어요. 또다시 바뀌었는데 어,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 꼬리 라인 오늘 이런 고점에 또다시 또 물린 분들이 계시죠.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분들 여기 본전 탈출의 기회가 오려면 만 칠천칠백 원대 이 사이에서 와리가리 하면 또다시 이런 위로해서 가는 흐름이 나올 거고요. 자, 만 칠천팔백 원대 확인되셨죠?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지나간 영상들 계속 팩트체크 해드리고 있는데 백 퍼센트 퍼펙트하게 전부 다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어, 제가 주식의 신이다, 어, 귀신 새끼다 <laughs> 이렇게 좀 자신감 넘치는 멘트를 하고 있어요. 좀 재수없지만 음, 잘하는 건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강하게 정말 진실되게 여러분들 살 수 있는 구간 다 잡아주신 유튜버 있나요? 저는 다른 분들 방송을 잘 안 봐요. 딱히 배울 것도 없고 뭔가 그 사람들한테 제가 얻을 게 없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안 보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해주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반도체가 좋다 뭐 이런 느낌? 온디바이스가 좋다 두리뭉실하게. 그렇잖아요, 여러분. 누가 타점을 제시를 해요. 자, 일단 제주반도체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요. 십이월 오일 제주반도체 팔천 원대에서 무조건 사라. 근데 현재가 오늘 고점 이만 천사백오십 원이에요. 이만 천사백오십 원. 확인되시죠? 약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 이미 수익을 엄청 챙겨드렸고, 그 다음에 만 천이백 원대 일 차 신규 타점, 만 이천삼백 원대 이 차, 만 삼천이백 원대 삼 차. 여기서 충분히 십이월 말까지 여러분들 살 수 있는 기회 충분히 드렸고, 그 다음에 최근도 마찬가지예요. 만 육천육백 원, 만 칠천칠백 원. 다 확인되셨죠? 그리고 어제, 어제 여기 마지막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용이 뭐냐, 만 칠천팔백 원 여기서 와리가리 하다 보면 어제 고점 만 팔천사백팔십 원에 물린 사람들 본전 탈출의 기회가 온다. 그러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확인되셨죠? 근처에서 와리가리 하면서 결국은 갔어요. 얼마까지 갔냐? 이만 천사백오십 원. 오늘만 고점 기준 이십 점 오일 퍼센트 확인되시죠? 목표가 이만 원대, 이만 원 이상 전부 다 달성을 했고요. 만 천이백 원 타점 기준 여기죠. 최근에 드린 신규 타점 팔천 원 이후에 신규 타점 첫 번째 구간 여기서 백 퍼센트 수익. 찢었습니다. 찢었죠? 지금 라인 통일해요. 만 칠천칠백 원대, 만 칠천칠백 원대 요 라인대 지켜줘야 위로해서 이런 꼬리에 물려있는 분들 또다시 탈출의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단기 생명줄 만 칠천칠백 원이에요. 지금 여기서 또 들어가셔서 입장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 높은 곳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에 고정으로 텔레그램 또는 오픈톡 주소를 올려드리고 있으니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제주반도체 수급까지만 볼게요. 수급을 보시게 되면 개인이 연달아 사고 있고 외국인이 연달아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기관이 좀 들어온 게 일부 나갔죠? 어디서 나갔냐? 금융투자, 단타성 투자 성향이 강해요. 금투는. 투신은 지속적으로 들어왔고요. 사모펀드는 내부자 정도로 생각하자. 오늘 좀, 음, 반절 정도가 나갔죠? 하지만 전부 나간 건 아니고 수급이 구리진 않다. 어제와 비슷하잖아요. 어차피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수급을 반드시 맹신할 필요는 없다. 항상 말씀드렸고, 그 다음 종목은 CXL 대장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네오셈이에요. 네오셈도 우리가 팩트 영상을 봐야겠죠. 네오셈.
언제 올려드렸느냐? 어제요. 열아홉 시간 전. CXL관련주 모르면 그냥 이 종목 매수하시라. <laughs> 아예 그냥 대놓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네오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영상 확인되셨죠? 그러면 두 번째 종목 네오셈 잘 보세요. 여기서 영상을 잡아드렸고 라인 팔천육백 원대 이탈이 없어야 길게 시간 안 걸리고 위로 바로 간다. 그리고 바로 갈 생각이라면 구천이백구십팔 원이죠. 대충 구천삼백 원대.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 여기 꼬리 잡아먹고 위로 간다. 잘 보세요. 뭐가 보이세요? 팔천육백 원대 이탈 없이 매수 체결 다 됐죠? 구천삼백 원대 돌파하면서 앞에 꼬리 다 잡아먹고 급등을 했어요. 중요한 거는 이미 네오셈 타점은 여기서 다 잡아드렸어요. 지금 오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자, 확인되셨죠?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이미 중요한 거는 네오셈은 밑에서 타점 다 잡아드렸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수익이었다. 이 그대로, 이 타점 그대로 바로 팩트체크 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어제, 어제까지 영상이 여기죠. 이 밑에서 이미 칠천육십 원대에 타점을 다 드렸고 오십 퍼센트 수익이었는데 오늘 것까지 하면 이제 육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팔천육백 원대, 팔천육백 원대 이탈 없으면 위로 간다 했는데 어제 바로 갔어요. 그리고 하단 구천삼백 원이죠. 구이구팔 구천삼백 원. 잘 보세요. 자, 오늘 일단 고점 기준 십칠 점 영육 퍼센트 올라가지고 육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흘러내렸어요. 밑으로 흘러내렸죠. 하지만 반등한 구간이 어디예요? 보이세요? 팔천육백 원, 구천삼백 원 라인 사이 정확하죠. 오늘, 오늘 저점이 십사 퍼센트 정도예요. 그리고 종가가 육 퍼센트 정도. 그냥 이 라인에서 또 줍줍 했으면은 칠 퍼센트 수익이에요. 간단하게. 이러고 내일 반등을 해버리면 수익이 더 커지죠. 이 높은 구간에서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신규 타점 정확하게 유효했어요. 퍼펙트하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네오셈도 수급 정도 볼게요. 수급을 보시게 되면 역시나 오늘 개인 투자자가 샀고 외국인은 나갔어요. 어제 오늘. 그리고 기관이 어제 많이 들어왔다가 오늘 나갔죠. 어디서 나갔냐? 금융투자. 역시나 이것들은 단타 성향이 강해요. 그리고 투신이 많이 들어왔는데 최근에 나간 게 없습니다. 얘네 팔아먹으려면 뭔가 움직임을 보이겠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오늘도 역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랑 CXL 두 섹터, 박프로가 엄청나게 여러분들에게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겨드린 시그니처 섹터예요. 대장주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어마무시하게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하지만 지금 충분히 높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 이제 주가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잘 보세요. 주가는 이런 식으로 원점으로 왔다 다시 갈 수도 있고 오랜 시간 거쳐서 우상향을 해요. 산업이 하루아침에 확 발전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슈를 타고 강하게 올라갔으면 이제 눌림 구간이 오고 눌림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또 횡보하다가 위로 가고, 영 아닌 산업이면 단발성이면 올라갔다가 수직으로 다시 원점 와서 또 지하로 갈 수도 있고, 주가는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요. 충분히 지금 단기적으로 어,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고점에서 그냥 죽어라 사는 거, 어, 이런 건 안 됩니다. 저 박프로는 이미 제주반도체 팔천 원대에서 이만 원 끌고 가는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기회를 많이 드렸고, 그 외 씨엑스엘도 마찬가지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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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다가 한 달이 지나서 꼭대기에서 남들 다 팔고 있는데 거기서 냅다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잘 참고해 주시고요. 음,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시장이 안 좋아도 가는 놈은 갑니다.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